홍제천 꽃길입니다. 홍제천 폭포마당에서 홍연 2교에 이르는 약 670m 산책로 곳곳에 꽃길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 꽃길은 10월 말까지 공개한다고 해요. 가을꽃과 함께하는 홍제천 나들이라는 주제로 서대문의 역사, 교육, 자연, 문화, 예술 등 5개의 콘셉트로 이루어졌습니다. 꽃을 활용해서 서대문의 역사 구간에는 독립문 모형과 태극 문양을, 서대문의 교육 구간에는 서대문 자연사 박물관을 알리는 공룡 모양을 꾸며놓았습니다. 서대문의 자연 구간에는 안산에 있는 봉수대 모형이 있고요. 서대문의 문화 구간에는 재활용 청바지와 꽃을 활용해 만든 신촌의 버스커 모형을 볼 수 있습니다. 서대문의 예술 구간에는 추계예술대학교 학생들이 꽃을 활용해서 만든 작품들이 있어요. 저는 이곳에 9월 18일 날 일요일 아침에 일찍 갔어요. 사실은 안산 자락길에 핀 꽃무릇을 보러 갔는데 안산 자락길을 검색하다 보니 홍제천 꽃길이 있어서 별 기대는 안 하고 갔는데 예상보다 참 많은 꽃을 볼 수 있었어요. 여기는 서대문 자연사 박물관과 관련된 꽃길로 보이지요. 버스커 모습을 형상화했고요. 이건 봉수대 모양이고요. 그리고 교각에서 인상파 화가들의 작품을 전시를 하고 있어요. 안산 자락길 가시는 길에 이 홍제천 꽃길에 들러서 가을의 정취를 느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코스모스와 국화는 아직 피어나고 있는 중이고요. 노란 코스모스는 많이 피었습니다. 10월까지 개방한다고 하니 홍제천 꽃길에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일요일 아침 일찍 가서 폭포가 아직 작동을 안 했어요. 아마 9시 넘어야 작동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길을 건너가면 안산 자락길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곳은 허브원인데요. 봄에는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어나던 곳이지요. 가을이 되니 허브 관련 꽃들이 많이 피어나고 있어요. 가우라도 허브인지는 모르겠는데요. 이 분홍색과 하얀색을 같이 심어놔서 아주 예쁘지요. 그리고 체리세이지가 보이고요. 보라색 꽃은 저게 라벤더 같죠. 그래서 이곳에 가면 허브향이 풍겨서 아주 좋습니다. 사실 봄에 왔을 때 벚꽃 보고 반했던 곳인데요. 가을에도 이렇게 허브 관련 꽃들이 피어 있을 거라고는 기대를 안 했는데 많은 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메리골드도 보이고요. 그리고 저는 꽃무릇을 찾아서 산 쪽으로 걸음을 옮겼습니다. 꽃무릇 보러 왔다 홍제천 꽃길도 보고 허브공원에 핀 꽃도 보아서 아주 기분이 좋았습니다. 공짜 점심을 얻어먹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안산 방죽까지 갔는데요. 어떤 블로그에서 숲속 무대에서 안산 방죽 초입에 꽃무릇이 많다고 했는데 사실 이 초입에는 꽃무릇이 별로 없었고요. 그래서 좀 실망을 많이 했어요. 길상사나 어린이 대공원도 꽃무릇이 많이 안 피어서 올해는 꽃무릇 보기가 힘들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공원 관리자분도 허브공원은 아시지만 꽃무릇 군락지는 잘 모르시더라고요. 안산 방죽까지 한번 걸어가 보았습니다. 근데 그곳에서 동네 분이 위쪽으로 쭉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가면 꽃무릇 군락지가 많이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 말에 기운을 얻어서 안산 방죽에서 쭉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접어들었더니 정말로 이렇게 많은 꽃무릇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안산 너마저 하고 거의 포기하던 찰나에 동네 주민분의 안내로 이렇게 많은 꽃무릇을 볼 수 있었습니다. 서울의 3대 꽃무릇 명소가 길상사와 어린이 대공원 소파 방정환 선생 동상 뒤, 그리고 이 안산자락길이라고 하는데요. 규모 면에서는 이 안산자락길 꽃무릇이 압도적입니다. 봄에 벚꽃 보러 왔을 때도 벚꽃만 따지자면 석촌호수 벚꽃보다 이곳 안산의 벚꽃이 규모나 다양성 면에서 훨씬 좋다고 생각했는데요. 꽃무릇도 이곳에 가장 많습니다. 옥잠화 끝물인데요. 향기가 그래도 좋았습니다. 꽃보다 열매가 예쁜 누리장 나무고요. 청설모이지요. 청설모는 청서라는 말에서 유래하는데요. 청서는 푸른 쥐라는 뜻이지요. 이 청설모가 사철 푸른 나무 숲에서 산다고 해서 푸른 쥐 청소로 불리게 되었는데, 이 동물의 털이 붓으로 많이 쓰였지요. 청서의 모, 청소모가 유명해지면서 나중에는 청소모가 청서의 털뿐만 아니고 이 청서 동물 자체를 부르는 말이 되었지요. 그리고 발음하기 편하도록 청서모가 청설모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안산에도 메타세콰이어 숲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메타세콰이어 숲길 위쪽에는 이 꽃무릇 군락지가 굉장히 넓게 펼쳐집니다. 제가 거의 한 10분 정도를 이 영상을 계속 찍었어요. 꽃무릇 군락지가 가도 가도 끝이 안 날 정도로 펼쳐져 있습니다. 메타세콰이어에서 조금 더 길을 가다 보면 데크가 나오는데요. 데크 주변에 꽃무릇이 아주 많습니다. 홍제천 꽃길과 허브원 그리고 꽃무릇까지 가을꽃 구경을 실컷 했는데요. 안산이 참 꽃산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봄에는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어나고 가을에는 이렇게 꽃무릇이 또 빨갛게 단장을 합니다. 이 안산 자락길은 7km인데요. 전국 최초의 순환형 무장애 자락길입니다. 장애인, 노약자, 어린이 등 보행약자는 물론 휠체어나 유모차로도 숲을 즐길 수 있습니다.
구간별로 아카시숲, 메타세콰이어 숲, 가문비 숲 등 다양한 숲을 즐길 수 있고요. 동서남북 방향에 따라 한강, 인왕산, 북한산, 청와대 등을 다양하게 조망할 수 있습니다. 또 근처에는 서대문 독립공원과 형무소, 조선시대 때 만들어진 봉수대, 신라 진성여왕 시기에 창건된 봉원사 등 역사적인 명소가 가득합니다. 신촌역과 홍제역, 무악재역, 독립문역과도 가까워서 접근하기도 쉽습니다. 안산 자락길을 자주 갈 것 같습니다.